안녕하세요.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 네, 질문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여러분께서는 음, 여러분 몸담고 계시는 학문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어떤 학자가 계신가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공학을 공부할 때는 어떤 이론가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을 많이 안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뒤에 교육학을 공부하면서 교육학과 상담 심리 쪽에는 어떤 이론을 배울 때 그 이론을 만든 음, 그 연구자에 대해서, 그 학자에 대해서 그 일생을 공부하는 그런 챕터가 있거든요. 네, 그걸 그런 것들을 반복하면서 이제 제가 공부하는 어떤 분야의 학자들의 좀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어, 제가 관심을 가지는 학자는 음, 교육학에서는 존 듀이가 있고요. 그리고 상담 심리 쪽에서는 칼 로저스, 그리고 스키너 박사가 있고요. 또 음, 칼 융도 있어요. 네, 이분들의 특징은 평생을 굉장히 죽을 때까지 <laughs> 연구를 하신 분들이세요. 그리고 음, 본인들이 연구하신 걸 정말 그 연세가 정말 많이 드셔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실 때까지 강연을 하시고 주변과 계속 나누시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보면서 아, 연구를 저렇게 평생을 할 수가 있는 거구나. 그 생각을 하게 됐어요. 보통 보면 우리가 연구라든지 이런 학문에 대해서도 어떤 직장같이 생각하는 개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 어떤 연구소에 있다든지 아니면 교수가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한정된 기간만 연구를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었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의 어떤 일생을 보면서 아, 연구를 저렇게 평생 하는 거구나. 연구가 직업이구나. 직업과 직장은 좀 다르잖아요. 연구가 직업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아, 죽을 때까지 저렇게 지적 활동이 활발할 수가 있구나. 그걸 알게 됐거든요. 특히 칼 로저스 같은 경우에는 칼 로저스 박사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자서전에 이제 본인의 어떤 마지막에 노년기에 대한 기록을 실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읽으면서 이제 노년기에 부, 사랑하는 부인이 떠나고 그리고 본인의 몸이 점점 쇠약해지는 거를 이렇게 본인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 기록한 것을 읽으면서 아, 참 되게 그 멋진 삶을 살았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스키너 박사 같은 경우에도 행동주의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이제 그분이 말년에 쓴 책이 있어요. 마지막 수, 마지막 강의인가? 마지막 수업인가? 그 책이 있는데 그분이 노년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행동주의적 관점으로 이렇게 쓴 건데, 어떤 노년의 환경에 대한 그런 자신의 생각을 쓴 글인데요. 그게 원래는 이제 논문으로 발표된 건데 이제 그걸 다시 강연 형식으로 쓴 글이고요. 그거를 읽으면서 이제 저희가 제가 그 스키너 박사를 교과서에서 만났던 그 교육학 개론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발달 심리라든지 이런 곳에서 만났던 그 정제된 정보와는 너무 다른 어떤 연구자로서의 모습을 이렇게 만나고 굉장히 좀 이렇게 신선한 충격이었거든요. 그리고 칼 융, 융 같은 경우에도 그 요즘에 방탄소년단이 페르소나의 어떤 영감을 주었던 책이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laughs> 그런 이론으로도 유명하긴 하지만 그분이 말년에 쓴 어떤 책이 있어요. 무엇이 인간을 그렇게 만드는가인가 할 때가 말년에 쓴 어떤 책이 있는데 그분이 어 이제 그 냉전 시대에 그 시대를 보면서 어떤 요소들이 개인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가, 개인은 이런 삶, 사회 속에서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본인의 생각을 쓴 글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학자, 학자들이 마지막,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 이렇게 냉철하게 그런 본인의 사고를 갈고 닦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자극을 많이 받았고, 그런 모습에서 아, 나도 저런 연구자가 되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이제 그렇게 교육학 쪽에서 관심을 가지다가 요즘엔 전 다시 컴퓨터 교육을 전공을 하고 있으니까 컴퓨터 쪽에 있는 어떤 학자들에도 관심을 조금씩 가져가고 있거든요. 아직은 그분들의 어떤 이름이나 그런 업적이 음, 와닿지, 아직은 친밀하지가 않아서 이렇게 좀 이렇게 딱 친근하신 분이 아직은 없는데, 아마 이쪽도 제가 계속 논문을 읽고 또 그분들의 생각을 이렇게 접하다 보면 그런 학자들이 생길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하면서 어떤 본인의 제가 하고 있는 어떤 연구 분야라든지 그런 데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고 좀 더 이렇게 가깝게 느껴지는 그런 긍정적인 <laughs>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음, 아마 연구하시다 보면 굉장히 이렇게 친근하게 다가오는 친밀해지는 어떤 학자들이 생기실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서 음, 본인의 어떤 연구하시는 방향성이라든지 본인의 연구하는 삶에 대해서 한번 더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하루도 공부하시면서 연구하시느라 굉장히 수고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음, 조금은 잘 되는 날도 있고 조금은 잘 안 되는 날도 있지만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 이렇게 보내신다는 건 정말 대단하신 일이라고 생각해요. 항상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응원합니다. 네, 제 말씀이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